이것을 보면 전 세계 트렌드가 보인다. 위클리 픽 시간 시작합니다. 먼저 박종훈 기자님이 준비하신 소식부터 볼까요?
네, 최근 이탈리아에서는요, 이것 때문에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키워드부터 보시죠.
네.
자, 오늘의 키워드 바로 실리콘 팔입니다.
미국의 실리콘밸리는 알고 있는데 이탈리아의 실리콘 팔은 처음 들어보네요.
네, 궁금하시죠?
네.
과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영상부터 보시죠.
뭘까요?
자, 지난 2일 이탈리아 북부 비엘라에서는 한 남성이 백신 접종 센터를 방문했는데요. 그런데 간호사가 그의 셔츠를 걷어올리고 백신을 놓으려는 순간 뭔가 이상했다고 하는데 남성은 실제 팔과 유사한 실리콘 보철물을 입고 있었다는 겁니다.
저게 뭔가요?
네, 저 황당한 거 바로 당시에 백신을 접종하던 간호사 단번에 저게 가짜 팔이라는 걸 알아차렸습니다.
가짜 팔.
Sì, ma l'ha anche definita così lui. Il braccio sinistro mi sono accorta che aveva un colorito che non mi convinceva molto e dopodiché.
결국 실리콘팔이 적발된 남성은 사기 혐의로 입건이 됐다고 합니다.
와, 저렇게 실리콘 팔에 백신을 맞으려고 했더니 말 그대로 황당한 일인데 왜 이렇게 했던 거죠?
네, 일종의 백신 거부를 하기 위해서 꼼수를 쓴 건데요.
네.
저 남성이 치과 의사인데 이탈리아에서는 의료진이 모두 백신을 의무적으로 맞아야 됩니다. 그런데 백신을 맞지 않기 위해서 저렇게 실리콘 팔로 피해보려고 한 거거든요. 심지어 자신의 병원에 환자의 그린패스 제시는 전적으로 자발적이다 이런 문구도 넣었는데 사실 이탈리아에서 실내 시설을 이용할 때는 반드시 그린패스를 제시해야 한다는 당국의 방역 지침을 무시한 셈입니다.
방역 지침도 무시하고 또 희한한 꼼수를 써서 백신도 맞지 않으려고 했단 말이죠. 이탈리아의 그린 패스라는 것은 우리의 방역 패스와 같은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이제 8월부터 이 그린 패스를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백신 접종을 완료한 사람, 그리고 뭐 백신 한번 이제 코로나에 걸렸다가 완치가 돼서 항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그리고 48시간 이내에 이 PCR 검사를 받아서 음성 판정을 받은 경우 발급이 됩니다.
네.
뭐 식당, 영화관, 체육관 같은 이제 다중 이용 시설을 들어갈 때 이제 이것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
그렇군요.
자, 이 그린패스가 확진됐다가 완치된 사람한테도 발급이 되니까 이걸 악용한 사례까지 있는데요.
네.
자, 백신을 맞느니 차라리 빨리 확진이 된 다음에 낫는 방식, 그래서 감염 파티까지 연 겁니다.
감염 파티요?
네, 확진자가 사용한 맥주잔을 다시 사용한다든가 일부러 다 같이 음식을 나눠 먹었는데 그 결과가 정말 참혹했죠. 이 볼차노에서 열린 한 감염 파티에 참석했던 남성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 확진이 된 다음에 사망을 했고요. 그 밖에 다른 참석자들도 중증에 빠진 경우가 있는데 문제점은요. 이런 감염 파티에 어린 자녀를 데리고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자녀가 걸린 경우도 있는데 어린 자녀가 글쎄 집중치료실에서 치료를 받는 경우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네. 아니, 이런 시기에 감염 파티가 웬 말이며 어린 아이를 데리고 간 건 너무나 무모하고 무책임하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뭐 전혀 그럴 만한 상황이 아니고요. 왜냐하면은 코로나19 유럽 상황을 보면은 굉장히 지금 심각합니다. 다시금 이 확산세가 분명히 보이고요.
네.
특히 이태리 같은 경우에는 하루 확진자가 2만 명 이상 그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백신이 코로나19의 감염률과 치명률을 낮추는 등 효과가 증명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국가에서는 그 백신 의무화를 비롯해서 다시 방역의 고삐를 지금 죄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근데 뭐 아시다시피 유럽 같은 경우에는 워낙 개인의 자유를 또 존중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개인의 자유가 수많은 사람들한테 피해를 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것을 알기 때문에 이 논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럽 당국은 지금 다시 한번 방역을 강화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인 것이죠.
네.
네, 현재 이탈리아에서는요, 지난 6일부터 훨씬 더 강력해진 슈퍼 그린 패스를 도입했는데 이제는 이전하고 달리 PCR 검사에서 음성이 나온다고 해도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상 백신을 안 맞은 사람들은 외출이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아하. 아, 네.
뭐 시내 대중교통 수단을 이용할 때 그린패스 지참이 필수가 되는데 이걸 위반할 경우에 53만 원에 이르는 벌금을 내야 되거든요. 한편에선 이 그린패스 반대 시위가 그래서 굉장히 심하기도 한데 이탈리아에서는요. 어쨌든 방역과 그다음에 개인의 자유 간의 어떤 관계에서 굉장히 어려운 숙제를 좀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방역 패스를 두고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 사회적 합의가 잘 도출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해보고요. 두 번째 픽 살펴보죠. 김지윤 박사님이 준비하셨죠?
네, 제가 준비한 이슈 일단 키워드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네, 바로 올림픽 보이콧입니다.
뭘까요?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 말씀하시는 거죠?
네, 올림픽 개막이 한 50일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보이콧 소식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영상으로 확인하시겠습니다. 네, 내년 2월 중국에서 열리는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중국이 그야말로 사활을 걸고 있는데요. 그런데 미국이 제동에 나섰습니다.
The Biden administration will not send any diplomatic or official representation to the Beijing 2022 Winter Olympics and Paralympic Games.
I expect we'll be hearing more from other countries.
네, 미국 발표 이후 다른 나라들의 릴레이 보이콧이 시작이 됐죠.
We've already made clear that we won't be represented there at our ministerial level. We made that clear to China.
It is not surprising, therefore,
To the Beijing Olympics.
The Winter Olympics in Beijing. To China.
To China. We will not be sending any diplomatic representation.
That Australian government officials.
No ministers are expected to attend Winter Olympics.
미국의 선언에 여러 나라들이 바로 보이콧을 선언했군요. 그러면 올림픽에 안 나간다는 건가요?
외교적 보이콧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선수들은 참여를 하는데 이제 외교 사절단을 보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제 올림픽 때마다 사실은 굉장히 많은 이제 외교 사절단이 가서 외교의 장이 열리게 마련인데요.
아하.
뭐 예를 들면 2008년 베이징 하계 올림픽 때는 조지 부시 대통령 내외가 참석을 했었고, 그야말로 정말 최대 규모의 외국 정상들이 베이징을 찾아서 중국이 신흥 강대국이다라는 면모를 뽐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번에 아마 중국이 동계 올림픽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말 명실상부한 G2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것 같았는데 여기에 이제 <laughs> 미국이 찬물을 끼얹은 거죠.
제대로 찬물을 끼얹었네요. 왜 이렇게 외교적 보이콧까지 하면서 미국이 강하게 나가는 건가요?
신장 위구르 지역의 인권 탄압이라든지 뭐 티베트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홍콩의 민주화 운동 탄압도 있고요. 그리고 코로나19도 사실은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근데 뭐 무엇보다도 미국의 대중 외교 정책이 이제 인권 문제에 굉장히 방점을 두고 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중국의 테니스 스타죠. 펑샤이가 중국 공산당 전 보위부 간부에 의해서 성폭행을 당했다라는 이야기를 자기 SNS에 올리고 행방불명이 되는 일이 있었어요. 잠시 동안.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상당히 좀 하나의 또 트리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흥미로운 점은 이제 미국 정계에서 공화당, 민주당 할 것 없이 모두 다 이 결정을 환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공화당 측에서는 심지어 선수단도 보내지 마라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어요.
그럴 정도로.
예, 이번 보이콧을 보면은 미중 두 국가만의 문제는 아니다라는 것이죠. 바이든 대중정책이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정책과 차별화되는 것은 이 동맹국을 모아서 중국을 견제하겠다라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뉴질랜드, 호주, 또 영국, 캐나다 같이 정보 동맹이죠. 그리고 파이브 아이즈 같은 경우에서는 이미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면 앞으로 더 많은 국가들이 이 보이콧에 동참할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 외빈이 참여하지 않은 반쪽짜리 올림픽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마 중국에게는 큰 정치적인 모욕이 될 가능성도 있죠.
그렇죠. 중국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을 텐데요.
네, 당연히 가만히 있지 않았죠. 중국은 미국과 보이콧에 참여한 국가들에 대해서 이 잘못된 행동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는 경고를 날렸거든요. 중국 네티즌들도 미국이 스포츠를 정치화하고 있다. 중국 땅에 한 명도 발을 디디지 못하게 하는 게 낫다. 이렇게 맹비난을 쏟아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보이콧 발표 후에 또 하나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뭐가 있었나요?
네, 지난 9일 미국이 주도하는 민주주의 정상회의가 개막했는데요. 미국은 이 회의에 총 110개국의 정상을 초대했습니다. 근데 이 중에 눈에 띄는 것 바로 타이완의 참석이었죠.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이 상당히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
From autocrats, they seek to advance their own power, challenges to democracy, universal human rights, and all around the world. Democracy needs champions.
네, 민주주의 정상회의는 바이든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참가국들과 함께 민주주의를 강화하겠다. 그리고 여기서 뭐 콕 집어 얘기는 안 했지만 이 외부 독재자는 어디를 말하는지 알죠? 바로 중국과 러시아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방금 화면에 나왔듯이 타이완이 참석했다는 것이죠.
네. 타이완이요. 놀랍습니다.
네, 그래서 올림픽 보이콧에 이어서 타이완까지 정상회의에 참석을 함으로써 정말 뭐 한 번 더 중국에 한 방을 먹였다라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예, 미국이 110개국 중에 타이완을 초청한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중국 정책에 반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이고요. 미국은 타이완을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중국의 전체주의에 맞서고 있다라고 그렇게 지금 추켜 세우고 있습니다.
네, 타이완 문제는 미중 갈등의 아주 큰 뇌관인데 이건 너무 강한 것 아닌가요?
네, 그래서 중국과 러시아 공동 전선에 나섰고요. 이제 미국에 있는 그 중국과 러시아의 대사들이 함께 공동 기고문을 발표를 했어요.
네.
그러면서 이런 행동은 사실은 이제 냉전 시대적인 사고의 산물이다라고 비판했고, 중국도 마찬가지로 국제 포럼을 개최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민주주의에는 하나의 길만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백서를 발간도 하고, 또 미국의 의회 폭동, 인종차별, 뭐 코로나19 대응 실패 이런 걸 들면서 미국 민주주의도 별거 없다, 실패했다라는 비판을 했습니다.
양국이 더 험악해질까요? 어떨까요?
글쎄, 사실 미중 갈등은 트럼프 행정부 때 아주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긴 했었지만 저는 이번 미중 대결의 승부를 본격적으로 가리는 이것이 하나의 대결의 그 결판의 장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 이전에 타이완 문제라든지 기술 표준 문제 같은 경우에는 참여 국가가 소수였고 그리고 다양한 선택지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지금은 이 뭐 올림픽이라는 것이 전체 세계 모든 국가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고 그리고 동참이냐 불참이냐 하는 보이콧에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앞으로 이 동맹 라인이 확실히 보여지는 그런 결과를 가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미국과 중국은 전력 투구할 가능성이 있고 앞으로도 이 미중 관계는 좀 더 악화될 수 있다라는 우려가 됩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격화되고 있는 미중 갈등이네요. 우리에겐 어느 때보다 현명한 외교가 필요한 시기로 또 보입니다. 지혜를 잘 모아야겠습니다.